자, 다음 문제 봅니다. 59부터 32까지에 지금 몇 개가 들어가 있냐면 여기 지금 K개가 들어가 있지. 1에서부터 K까지니까. 자, 그럼 봅시다. 너는 지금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했으니까 그냥 얘 뭐라고 둔다? 너 그냥 BN이라는 수열이라고 둘게. 그럼 너가 B의 첫 번째 항이고 네가 B의 누가 돼야 돼? 전체 쭉 가서 K개가 있고 한 개에다가 너가 K 플러스 그럼 두 번째 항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갑니까? 자, 그럼 보자. 자, 네가 얘들아 B의 K 플러스 2번째 항에서 그럼 B의 첫 번째 항을 뺐더니 너는 몇 개의 공차가 있어야 되니? K 플러스 2에서 1을 빼야 되죠. 그럼 너는 K 플러스 1개의 누가 있다? 공차가 있습니다 라고 알아낼 수 있겠네. 이해 가죠? 그럼 B의 K 플러스 2번째가 32였고 B의 원이 59였고 얘가 지금 K 플러스 1에 너란 얘기잖아. 이해 갔습니까? 자, 그럼 마이너스 빼버렸더니 얼마니? 27. 너가 K 플러스 1의 공차 이렇게 된 거네. 자, 네, 모든 항의 합이 455래. 그럼 S에 뭘 구해야 돼? K 플러스 2를 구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2분의 항의 개수는 K 플러스 2개지. 첫째 항이 59일 거고 마지막 항은 32. 자, 너를 계산했더니 얘가 지금 455 나왔다는 얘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니? 자, 그럼 K 플러스 2 곱하기, 자, 너 더해버리면 91. 네가 455 곱하기 2란 얘기네. 이해 갔습니까? 그럼 너너 약분돼서 5일 거고 5 곱하기 2니까 10. 자, 따라서 K는 얼마 돼야 돼? 네가 8이 돼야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네. 됐죠? 그럼 항이 지금 몇 개 있다? K가 지금 8이니까 전체 항은 10개가 있는 거야. 그렇지. 전체 항의 개수는 몇 개? 10개. 왜 여기 K가 8개에다가 2개가 더 있으니까. 자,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자. S 뭐를 구하라? SN의 최대값을 지금 구하라고 했네.
됐죠? 자, 근데 K가 8이었으니까 D도 구하자. 그럼 요식에다가 8 갖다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27이 9D가 된 거고, 우리는 공차 D가 마이너스 3이 된다는 것도 구해낼 수 있는 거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갔죠? 자, 그런데 문제 잘 봐. 문제에서 수열 A의 N의, 그럼 AN은 너잖아. 이해하니? 그럼 요거 따로 갖고 올게. 그럼 첫째 항이 A의 1이 누가 돼야 돼? 그치? A의 1은 공차가 마이너스 3이니까 59에다가 마이너스 3을 더한 56이 돼야 되고, 됐니? 쭉 가겠지? 가서 A의 K는 32에다 3만큼 커져야 되는 거니까 35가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니? 됐냐? 요게 항의 개수 몇 개 있는 거야? 그치? 항의 개수 너는 8개가 있는 거야. 됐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니? 이 얘기가 아닌가? 아, AN의 수열이구나. 미안. 그럼 이거 56 됐고, 그럼 이거 다시 뭐고, 아, 이거 이 얘기가 아니구나. 미안. 자, AN의 수열을 다시 보자. AN의 수열은, 미안. AN의 수열은 얘가 지금 첫째 항이 누가 돼야 돼? 첫째 항이 지금 AN의 수열이, AN은 너니까, 맞아? 59에다가 3을 더한, 59에 3을 뺀 56이 첫째 항이고, 공차는 마이너스 3이란 얘기죠? 그럼 이거 가지고 일반항 찾는다. 그럼 일반항은 마이너스 3n 더하기 얼마? 59. 네가 지금 일반항이란 얘기죠? 무슨 말 이해 갔니? 자, 문제에서 근데 SN에 지금 뭘 물어봤어? 최대를 물어봤으니까 뭐 구해야 돼? 네가 언제? 그치, 음수가 나오는지 또 알아봐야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3n이 네가 마이너스 59가 됐고, 양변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n은 부등호가 바뀌어서 3분의 59 네가 된 거잖아. 그럼 3분의 59는 3, 1은 3, 3, 9, 27, 그럼 19점 얼마 얼마 얼마네? 이해가니? 그럼 몇 번째 항에서 음수 나온다는 얘기야? 그치, 20번째 항에서 음수 나온다는 얘기죠? 그럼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최대값은 S에 어디까지만 구하면 돼? 그치, S에 19까지만 구하면 된다는 얘기죠? 20번째 항에서 음수 나오니까. 그럼 2분의 항의 개수 19개에다가 첫째 항이 지금 56이었고 19번째 항 구하란 얘기잖아.
무슨 말 이해가 가니? 그럼 19번째 항이니까 여기가 일반항이니까 n 대신에 19 대입하면 3, 1은 3, 3, 9, 27 마이너스 57이니까 59랑 더해서 2 이렇게 나오겠다. 무슨 말 이해가 갔죠? 그러면 얘 58이니까 약분하면 28일 거고, 됐니? 맞나? 잠깐만, 뭐 이상한 것 같다. 19 마이너스 57 2 28 항개수 첫째 항이 56 58. 아이고, 이거 잘못했구나. 이게 약분하면 28이 아니라 29지? 미안. 이거 58을 지금 그치 2로 나눈 거지? 그럼 29가 됐네. 됐어요? 그럼 19 곱하기 29니까 9, 9, 81. 됐냐? 29 곱하기 19 너 하란 얘기잖아. 곱하기 29 계산하면 얼마 나오니? 얘는 551 이렇게 나오겠다. 됐죠?